친구들 반가워요. 박사왕 목사님이에요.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자, 우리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말씀 암송해 볼까요? 여기 우리가 오늘 들었던 말씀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요한복음 19장 19절 말씀. 아멘. 와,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그럼 이번에는 음악과 함께 우리 말씀 암송해 봅시다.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요한복음 19장 19절 말씀.
와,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이번 한 주 동안 이 말씀 계속 들으면서 우리 말씀 꼭꼭 암송해 봅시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